첼시는 수년 동안 뛰어난 유망주들을 끊임없이 배출해오고 있죠. 그러나 몇 년 전만 하더라도 그들이 스탬포드 브릿지에서 기회를 받는 경우는 거의 찾아볼 수 없었습니다. 과거 로만이 구단주였을 당시 대부분의 감독이 2년 이상을 넘기지 못했을 정도로 감독 교체가 잦았던 탓에 유스 선수보단 당장의 성적을 보장해줄 선수들을 기용하는 게 우선이었죠. 그로 인해 많은 유스 선수들은 임대를 떠나야 했고 리스 제임스 역시 예외는 아니었습니다. 2006년 제임스와 첼시의 인연은 그가 6살일 때부터 시작됐습니다. 그만큼 오랜 시간을 첼시에서 자라왔지만 한 가지 놀라운 사실이 있는데 그건 바로 제임스가 라이트백으로 뛴 기간이 생각보다 길지 않다는 점이죠. 그는 어릴 적 클럽의 레전드 공격수인 드록바를 우상으로 여겼고 언젠가 그처럼 되고 싶다는 마음을 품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아카데미에 입단 후 첫 4년 동안은 스트라이커로 뛰었죠. 그러다 이후엔 중앙 미드필더로 포지션을 변경했지만 시간이 흐를수록 경쟁은 치열해졌고 어느 순간부터는 경기에 나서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마침 그때 라이트백 자리가 비어 있었고 그렇게 지금의 주 포지션이 탄생하게 된 것이죠. 물론 처음엔 그 자리가 정말 낯설고 즐겁지도 않았습니다. 하지만 어느 순간부터 그 포지션을 즐기고 있는 자신의 모습을 발견했고 오히려 여러 포지션을 경험한 덕분에 축구를 다양한 관점에서 이해할 수 있게 됐죠. 그리고 그 결과는 곧바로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U18 프리미어리그와 FA 유스컵을 2년 연속 들어올리며 아카데미의 핵심으로 성장하고 있었죠. 그러나 이런 활약에도 1군 무대를 밟는다는 건 또 다른 이야기였습니다. 18-19 시즌을 앞두고 라이트백에는 이미 아스필리쿠에타와 차파코스타가 있었기 때문에 그가 1군 무대를 밟을 가능성은 사실상 없었죠. 그로 인해 제임스 또한 첼시의 다른 유망주들처럼 임대를 떠나야 했고 그를 데려간 클럽은 챔피언십의 위건 애슬레틱이었습니다. 물론 위건의 계획은 처음부터 그를 주전으로 쓰려는 건 아니었고 라이트백이었던 네이선 번의 백업 자원 정도로 생각했죠. 하지만 첫 훈련 때부터 위건 감독은 곧바로 깨달았습니다. 리스 제임스는 이미 완성된 선수라는 걸. 그에게 적응 기간 같은 건 필요하지 않았고 무엇보다 이미 그에게서 프로의 모습이 보이고 있었습니다. 제임스는 리그 첫 경기부터 선발로 출전하더니 시즌이 끝날 때까지 주전의 자리를 놓치지 않았죠. 더 나아가 경기가 거듭될수록 감독은 그에게 더 많은 역할을 맡기기 시작했습니다. 코너킥과 프리킥을 전담한 데 이어 심지어 페널티킥까지 차는 날도 있었죠. 또한 라이트백뿐만 아니라 중앙 미드필더까지 소화하며 언제 어디서든 클럽의 강등을 막기 위해 필사적으로 뛰고 있었습니다. 이런 헌신은 충분히 존중받기에 마땅했고 클럽은 이례적으로 시즌 마지막 경기에서 어린 임대생에게 주장 완장을 맡겼죠. 그리고 후반전 교체로 그라운드를 빠져나가던 그 순간 관중석 전체가 제임스를 향해 기립박수를 보냈고 그렇게 그의 프로 첫 시즌은 평생 잊을 수 없는 기억으로 남게 됐습니다.
제임스에겐 세 가지의 꿈이 있었습니다. 첫 번째 꿈은 첼시 유니폼을 입고 1군에서 데뷔하는 것. 두 번째 꿈은 챔피언스리그를 우승하고 트로피를 문신으로 새기는 것. 세 번째 꿈은 첼시의 주장으로서 트로피를 들어올리는 것. 과연 제임스는 이 꿈들을 모두 이룰 수 있었을까요? 성공적인 임대 생활을 마치고 다시 첼시로 돌아왔을 때 제임스는 현실적으로 한 시즌 정도 더 임대를 가야 할 거라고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램파드 감독이 부임하면서 클럽은 새로운 변화에 바람이 불기 시작했죠. 그동안 아카데미에 무관심했던 전임 감독들과는 달리 램파드는 유스 자원들을 중요하게 여기며 아카데미와 1군 사이의 벽을 낮추고 있었습니다. 이는 그동안 첼시 역사에서 보기 힘든 혁신이었고 제임스가 10년 넘게 품었던 꿈은 손에 닿을 듯 가까워지고 있었죠. 그리고 2019년 9월 25일 제임스의 첫 번째 꿈이 이뤄졌습니다. 이 데뷔전은 그가 오랫동안 꿈꿔온 순간이었고 동시에 자신이 왜 이 클럽의 미래로 불리고 있는지 증명하는 무대였죠. 그리고 제임스가 증명하는 데까진 90분이 채 걸리지 않았습니다. 전반전엔 정확한 크로스로 첫 어시스트를 기록하더니 후반전엔 직접 골문 구석으로 감아차 골까지 터뜨려버렸죠. 그 순간 스탬포드 브릿지의 관중들은 제임스를 향해 크게 환호했고 어린 시절에 마음속으로만 꿈꾸던 장면이 마침내 현실이 된 순간이었습니다. 그렇게 점점 그의 존재감은 더욱 확고해지고 있었고 이제 그의 시선은 자연스레 두 번째 꿈을 향해 움직이고 있었죠. 제임스에게 챔피언스리그란 과연 어떤 의미였을까요? 2012년에 그는 챔피언스리그 결승전을 TV로 지켜보며 첼시를 응원하고 또 그들이 트로피를 들어올릴 때 정말 행복해하던 아이였습니다. 그랬던 아이가 시간이 흘러 이제 본인이 첼시 유니폼을 입고 챔피언스리그를 누비게 됐죠. 더 나아가 아약스와의 경기에서 그는 잊을 수 없는 동점골을 터뜨리며 첼시 역사상 최연소 챔피언스리그 득점자가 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1년 후 첼시는 아틀레티코 마드리드, FC 포르투, 레알 마드리드를 차례로 꺾었고 그렇게 제임스의 두 번째 꿈은 코앞으로 다가오고 있었죠. 2021년 5월 29일 이날은 맨체스터 시티와의 챔피언스리그 결승전이 열린 날이었습니다. 상대는 더브라이너, 마레즈를 비롯해 수준 높은 선수들로 구성된 강한 클럽이었죠. 그 중에서도 빠른 스피드를 자랑하는 스털링을 막아내는 것이 바로 제임스에게 주어진 임무였습니다. 물론 아직 21살이었던 그에게는 꽤나 까다로운 인물일 수도 있었죠. 하지만 제임스는 결승전이라고 다를 것 없이 평소처럼 자신의 역할을 해내며 스털링과의 속도 싸움에서도 전혀 주저함이 없었습니다. 또한 모든 선수 중 가장 많은 태클과 클리어링을 기록하기도 했죠. 그리고 결국 첼시는 많은 이들의 예상을 뒤엎고 챔피언스리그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어린 시절 TV 앞에서나 바라보던 그 빅이어를 이제는 자신의 손으로 들어올리며 평생 잊지 못할 순간을 만들어냈죠.
또한 언젠가 챔피언스리그를 우승하면 다리에 빅이어를 새기겠다고 다짐했던 그는 결국 두 번째 꿈도 이룰 수 있었습니다. 시간이 흘러 2023년 여름 첼시의 레전드이자 주장이었던 아스필리쿠에타가 떠나면서 클럽은 그 뒤를 이을 새로운 주장이 필요했죠. 그리고 구단이 선택한 차기 주장은 바로 제임스였습니다. 아카데미 시절 주장에 이어 마침내 1군 주장까지 제임스는 그저 묵묵히 세 번째 꿈을 향해 나아가고 있었죠. 물론 처음부터 완벽한 주장은 아니었습니다. 생각보다 길어지는 부상과 예상치 못한 징계로 정작 주장으로서 그라운드에 설 시간은 충분치 않았죠. 하지만 이런 과정에서도 그는 선수들 사이에서 존중받는 주장이었고 꾸준히 클럽을 하나로 만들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결실은 두 개의 트로피로 돌아왔죠. 24-25 시즌 컨퍼런스 리그에서 우승을 차지하며 UEFA가 주관하는 세계 대회에서 전부 우승한 첫 클럽이라는 역사를 썼고, 이어진 새롭게 개편된 클럽 월드컵에서도 파리 생제르맹을 꺾고 당당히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그 순간 그의 세 번째 꿈도 현실이 됐죠. 제임스의 실력을 부정하는 사람들은 많지 않습니다. 하지만 이런 그에게도 어쩔 수 없는 문제가 하나 있었죠. 그건 바로 injury prone, 즉 심각한 유리몸을 가지고 있었다는 것. 그동안 제임스는 커리어 내내 반복되는 부상 문제에 시달려왔습니다. 그의 부상 이력을 한번 살펴보면 이처럼 지금까지 부상으로 빠져있던 시간만 무려 700일이 넘었습니다. 단적인 예로 그가 2023년 4월에 있었던 챔피언스리그 8강전에서 풀타임을 뛴 이후 다시 풀타임을 소화한 경기는 18개월 후인 2024년 10월에 뉴캐슬전이었죠. 그마저도 얼마 지나지 않아 또다시 햄스트링 부상을 당하며 한 달 넘게 이탈하고 말았습니다. 그로 인해 첼시 팬들의 인내심은 극에 달했고 그에 대한 악플과 부정적인 반응은 점점 거세지고 있었죠. 이제는 반드시 변화해야만 했습니다. 클럽은 의료부서를 전면적으로 개편했고 여기에 마레스카 감독의 엄격한 로테이션이 더해지면서 그를 철저하게 관리하기 시작했습니다. 또한 구단 의료진은 그의 체형을 바꾸기 위해 많은 노력을 기울였고 근육량을 늘리는 대신 유연성을 높이는 데 집중했죠. 그리고 2024년 12월 복귀 이후 제임스는 더 이상 부상을 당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렇게 다시 꾸준히 출전하면서 위건 시절처럼 라이트백과 미드필더를 오가며 자신의 진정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축구팬들 사이에선 그런 제임스를 보며 이렇게 표현하곤 합니다. 건강한 제임스는 새로운 영입과도 같다. 이처럼 그는 몇 년 만에 가장 좋은 몸 상태를 보여주고 있고 다시금 놀라운 활약을 펼치고 있죠. 그리고 이제 제임스는 또 다른 목표를 향해 달려가고 있습니다. 언젠가 첼시의 역사를 말할 때 가장 먼저 리스 제임스를 떠올리게 될 그날을 향해.